자, 삼각비의 값의 대소관계를 옳지 않은 건데요. 자, 얘는 선생님에 따라서 너희들도 연습장에다가 그래프를 그려봐요. 선생님 이렇게 그리는 거. 자, 그렇게 하고 여기는 요렇게 이렇게 그렸어요. 자, 여기가 몇 도냐면 영 도야, 영 도. 야, 여기는 몇 도 할 거냐? 구십 도 할 거야. 여기는 뭐 할 거냐면 이 숫자 일을 할 거야. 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코사인부터 그릴게요. 코사인. 자, 코사인의 그래프는 일에서부터 출발해서 슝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알겠어요? 어, 다시 한번 슝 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이게 자, y는 아니 코사인 x의 그래프 이렇게 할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외웠냐면 코사인 영은 일이야. 코사인 구십 도는 영이야. 이 바닥은 영이야. 요거 영. 여기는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사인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느냐? 자, 여기도 봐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사인의 그래프는 어떻게 가냐 봤더니 오른쪽 위로 샥 올라가는 거야. 쌓여있네, 쌓여있어. 점점 점점 쌓이나, 쌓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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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 자, 사인은 사인, 어, 쌓인다라고 이렇게 외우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인 영은 영인 거고요. 사인 구십 도는 일 나오는 거야. 우리가 외운 게 이거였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같아지는 지점이 뭐냐 봤더니 아, 이 같아지는 지점이 사십오 도였던 거야. 그래서 사인 사십오 도나 코사인 사십오 도가 같아졌다는 거죠. 여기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어요? 자, 얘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로 같았잖아. 됐죠? 자, 그 다음에 탄젠트는 그릴 건데 탄젠트는 사십오 도일 때 일이거든요. 여길 지난다고요. 탄젠트는. 탄젠트는 검은색으로 그릴게요. 자, 그래서 탄젠트는요, 그래프가 슉 해가지고 샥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슉 올라가서 구십 도일 때는 없어. 안다. 끝까지 가는 거야. 끝까지. 슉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어요? 그래서 탄젠트 구십 도는 없었어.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고. 자, 요 그래프를 알고 있으면 이제 끝난 거야. 한번 봐볼게요. 자, 우선은 사인 삼십오 도, 사인 십오 도. 자, 사인은요, 점점점 어떻게 됩니까? 사인은 점점점 갈수록 어, 높, 쌓여있네, 쌓여있어, 쌓여있어, 계속 쌓아져 가는 거니까. 자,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큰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사인 십오 도보다는 누가 더 큰 거야? 사인 삼십오 도가 더 큰 거죠. 사인 삼십오 도가 더 커지는 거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사인 삼십오 도가 큽니다. 얘는 옳은 거죠. 그 다음에 사인 이십칠과 코사인 이십칠을 비교할 건데, 자, 우선은 요 검은색은 선생님이 지울게. 탄젠트는 조금 이따, 조금 이따 다시 할게요.
자, 이십칠 도는 어, 여기께쯤에 있겠죠. 이십칠 도는 이십칠 도는 한 여기께쯤에 있을까? 이십칠 도. 자, 그러면 빵빵빵빵빵 빵빵빵 여기가 얼마야? 사인 이십칠 도야, 여기가. 사인 이십칠 도. 자, 그 다음에 자, 또 올라갑니다. 빵빵빵빵빵 빵빠밤. 요점, 요점. 요점의 값이 요점의 값이 코사인 이십칠 도야. 누가 더 커? 누가 더 크냐면 코사인 이십칠 도가 더 크죠. 반대로 됐어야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옳지 않은 거. 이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다 끝난 거야. 탄젠, 야, 탄젠트 사십오 도는 얼마야? 일이야, 일, 일, 일. 근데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아, 일보다 훨씬 적잖아. 그쵸? 그래서 얘가 탄젠트 사십오 도가 큰 거. 이거 맞고요. 사인 오십 도. 오십 도는 어디 게 있어? 여기 께쯤에 있죠. 오십 도는. 그쵸? 오십 도는 여기 게 있어가지고, 자, 얘는 뭐야? 얘는 코사인 오십인 거고요. 더 가가지고 띵띵띵띵띵띵띵 가서 여기는 얼마야? 사인 오십 도인 거야. 자, 얘보다 얘가 더 위에 있죠? 코사인 오십 도가 더 큰 거죠. 아니, 사인 오십 도가 더 큰 거죠. 그래서 사 번도 맞는 거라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도 마찬가지로 탄젠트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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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질수록 아까 어떻게 됐어? 탄젠트는 이렇게 위로 올라갔잖아. 탄젠트 그래프 개형은 자, 봐봐요. 여기 이게 영 도야. 이게 구십 도야. 자, 이게 점점점점점점점점 구십 도에 닿지는 않아요. 탄젠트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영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쭉쭉쭉쭉쭉쭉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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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계속 계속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 당연히 x가 각도가 커지면, 이 각이 커지면 탄젠트 값도 큰 거지. 자, 그러니까 당연히 칠십이 도는 뭐 여기 께쯤에 있다고 한다면 칠십이 도, 그럼 뭐 칠십삼 도는 여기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칠십이 도의 값, 탄젠트 칠십이 도, 그 다음에 탄젠트 칠십삼 도. 당연히 누가 크겠어요? 탄젠트 칠십삼이 크죠. 그쵸? 자, 그래서 대소관계를 따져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돼? 요 그래프를 그리시고 외워야 되겠죠. 이 문제를 풀려면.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그래프 꼭 알아두셔요.